안녕하세요. 메이커스어학원에서 History 담당하고 있는 송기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2023년 5월 AP 시험을 앞두고요. Spring 스케줄 소개드리러 나왔는데요. 저는 대학교에서 이제 History Education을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벌써 이제 학생들하고 만나온 지가 거의 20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뭐 대략의 경력은 앞에 나와 있기도 하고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메이커스 어학원의 블로그나 홈페이지 가보시면 거기에 뭔가 다른 상세한 소개들 더 있을 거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자, 누군가가 저한테 이게 작년인지 재작년 시험인지를 보고 나서 이제 나온 분석 자료라고 하면서 이제 보내준 파일인데요. 여기 보시면 그 AP 전체 그 30 몇 개 과목들 중에서 어렵기로는 어떤 과목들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다음에 시간은 얼마나 또 많이 걸리는지 이런 거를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그 결과를 놓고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래프로 배치를 해놓은 자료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자, History 삼총사가 지금 여기 딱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US History, World History, Euro History. European History는 사실 되게 재밌는데 이거 배우는 학생들이 많지가 않아서 제가 가르칠 기회가 좀 많지는 않은데 예, 혹시라도 European History 관심 있는 분들은 개별적으로 상담 주시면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 딴소리였고 자, 이렇게 지금 History 과목이 포진이 되어 있어요. 저는 처음에 이 자료를 보고 다행이다 생각했어요. 왜냐? 저는 이 끝에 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다행히 뭐 chemistry, 뭐 physics 이런 거에 비하면 그래도 조금 덜 어렵나 봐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제일 높죠? 높이가 높아요. Time consuming한 과목이란 얘기죠. Study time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뭐 지금 영상을 보시는 학부모님들 아니면 뭐 학생들도 마찬가지인데 대부분은 작년 4 semester부터 이제 공부를 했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바로 알아들을 거예요. 근데 행여나 coursework 없이 그냥 5월에 AP 시험만 보려고 하는 친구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뭐 제가 무슨 과목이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좀 빨리 쉽게 끝낼 수 있는 다른 과목들처럼 history를 생각하면 그거는 안 된다. 그거는 정말 시간만 낭비하고 결과에 불만족하게 될 가능성이 99%. 왜냐? 이렇게 많은 공부량을, 시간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하면요. 이거를 보시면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AP 그 History 커리큘럼을 제가 지금 20년 가까이 이제 연구를 하고 있잖아요. 이제 볼 때마다 저는 참 감탄도 하고 강사 입장에서 야, 내가 한국에서 공립학교에서 국사를 가르쳤으면 진짜 이렇게 오래 못했을 텐데 AP History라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커리큘럼이 참 좋아요. 그러니까 좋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말은 history인데 그 historical knowledge의 비중이 한 절반 정도 된다면 나머지 절반 더 중요한 거 이게 뭐냐? reading, writing이에요. 이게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정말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런 소양인데 그거를 물론 뭐 English 뭐 language나 literature 시간에서도 배우시겠지만 historical knowledge를 수단으로 해서 그걸 재료로 해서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를 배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또 굉장히 효과적이기도 하고 또 그래서 내가 어떨 때는 내가 역사 선생인가 영어 선생인가 막 헷갈릴 때도 있는데 이게 진짜 뭐랄까 제가 대학교 때 배운 종합적인 사고력을 기르는 그런 역사 교과의 중요한 목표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좋아. 아, 다 좋은데 문제는 이걸 우리가 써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역량이 이제 충분히 쌓였으면 이걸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단기간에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걸 써낼 수만 있으면 정말 너무 좋은데. 자, 근데 이걸 써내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처음부터 학생들에게 뭐 주제를 띡 던져주고 3페이지, 4페이지짜리 에세이를 쓰라고 하면 절대 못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GP, 여러분들 그 coursework를 하는 경우에도요. 첫 번째 학기에는 이렇게 긴 에세이 잘 안 써요. 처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 기본적인 개념 이해부터 들어갑니다. 책 읽고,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주로 이제 선생님이 다 lecturing을 하기보다는 그냥 책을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지. 근데 이제 저같이 학원으로 와서 이제 도움을 받는 경우에는 그래도 좀 친절하게 이것저것 lecturing을 하고 좀 떠먹여 주려고 이제 노력을 하겠죠. 그런 식으로 이런 기본적인 어떤 개념 이해를 하고 나면 그거 듣고 나서 뭐 읽고 나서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뭔가 기억을 하기 위한 노력이 또 필요하겠지. 그거를 저는 막 시켜요. 강제로 시켜요. 그렇게 해서 뭔가 지식이 좀 쌓여 있으면 그 지식을 처음에는 몇 개씩만 묶어보게 해. 몇 개씩만 묶어서 어느 정도의 논리를 구성하는 그런 훈련을 또 계속해서 반복을 시킵니다. Paragraph 정도 써볼 수 있게. 그래서 이거를 원래 학교에서 이제 한 학기 내내 하는 거예요. 한 학기 내내 하고 그거를 이제 이 spring semester에 좀 더 확장을 시켜서 긴 에세이로 나아가게 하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이런 단계적인 공부가 필요하고 이 단계적으로 진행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기본적인 이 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공부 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2월, 3월에 시작해가지고 늦는다. 늦는다기보다 이제 2월에 지금 2월, 3월에 시작을 안 하면 이거는 정말 답이 없다. 그래서 spring semester에 이번에 스프링 스케줄에 좀 꼭 합류를 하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scheduling을 했느냐. 보시다시피 매주 실전 대비반이 이제 토요일에 World History가 낮에 그리고 US History가 이제 저녁 시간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 오면 한 3시간 공부해야 돼요. 되게 힘들겠죠? 근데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3, 4월에 쭉 진행해서 AP 시험 직전 주까지, 주말까지 토요일 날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유학생들 중에 봄방학을 좀 알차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봄방학에 intensive하게 이 매주 실전반의 앞 절반, 한 5회차 요 정도를 intensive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3월에 스케줄을 이렇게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자기 학교 봄방학 스케줄을 보고 내가 가능한 시간대를 찾아서 3월 중에 이제 한 주 정도는 매일매일 3시간씩 하는 거야. 월화수목금. 그렇게 해가지고 이 실전 대비반의 앞에 1, 2, 3, 4, 5회차를 그렇게 intensive하게 마무리를 하고 나머지는 토요일에 이제 6회서부터 10회까지 이제 합류를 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뭐 주말에만 오실 수 있으면 주말에만 오셔도 되고 봄방학을 활용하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해서 World History가 낮 시간, 그 다음에 US History가 이제 저녁 시간, 7시에서 10시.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scheduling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루어지게 될 내용을 잠깐만 소개를 드리면 모든 그 내용을 꼼꼼하게 보기에는 이 두 달간으로는 좀 시간이 부족해. 그래서 이 두 달 동안은 여러 그 범위들 중에서도 제일 비중이 높은 게 20세기 현대사예요. World History도 그렇고 US History도 그래요. 그래서 20세기 현대사를 일단 꼼꼼하게 다룰 거예요. 아마도 뭐 1차 세계대전부터 들어가겠죠? 그거를 한 절반 정도 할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20세기 내용 가지고 에세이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그것도 이제 열심히 트레이닝을 해야 되겠지? 그리고 이제 뒷절반 동안은 앞에서 배운 내용 총 정리해야죠. 총 정리하면서 문제풀이 이제 좀 더 비중을 높여야지 되겠죠. 그 수업을 가끔은 오해를 하시는데 제가 다른 과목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다른 과목들은 그러니까 막 개념 수업이 따로 있고 문제풀이 수업이 따로 있고 뭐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항상 저한테 "선생님, 문제풀이반 이거 모의고사 몇 세트 풀어요?" 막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의논을 주시거나 상담을 주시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그때마다 되게 되게 열심히 설명하거든요. History는 개념과 문제풀이가 절대 분리되지 않는다. 개념을 배웠으면 다시 정리를 하고 복습을 했으면 그거와 관련돼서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하고 뭐 객관식을 뭐 맛보기로 풀어보고 난 다음에 그거를 네가 에세이로 심화를 하려면 어떻게 이런 식의 문제가 과거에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해볼래? 이렇게 이제 접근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통합적으로 유기적으로 돌아가는 거지 딱 분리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분리된다고 그리고 뭐 우리는 뭐 모의고사 몇 세트 풉니다 이렇게 홍보하는 학원은 제가 볼 때는 별로 믿음직하지 못할 것 같아요. 제 소신은 그래요. 제 소신은 그렇고 물론 이제 시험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어떤 뭔가 문제를 푸는 그 비중은 점점 높아지겠죠. 응용력이 이제 중요해지니까. 그렇지만 절대 이거를 분리하셔서 생각하시면 곤란하다. 저희 수업은 그렇지 않다는 거를 강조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요. 이제 또 20년간의 이제 강의의 어떤 경험과 연륜과 이런 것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올해도 많은 학생들과 이제 같이 열심히 공부하고 또 승전보를 올릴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3월에 스프링에 만나요. 메이커스 어학원으로 오세요.